자, 녹화입니다. 자, 도영님, 우리가 지금 어떤 글을 받던 유알엘에 있는 이 값을 가져오고 있나요? 유알엘에 있는 이 값을 가져와서 하고 있나요? 아니면 그냥 일로 hard coding 했나요? 당연히 hard coding을 했잖아요. 이해가 되시나요, 여기까지? 아, 당연히가 아니라 hard coding을 했죠. 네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몇 번을 입력하면 무조건 뭐만 나와요? 무조건 일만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걸 받아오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받아오는 방법은 저는 여기를 아이디로 할 겁니다. 변수를 쓸 거면은 이거를 backtick으로 바꾸고 아이디를 만들어야겠죠? 아이디. 네, 아이디는 뭘로 할까요? 삼으로 할까요? 그러면 당연히 지금은 그냥 무조건 삼 번만 나오겠죠. 자, 이거는 어떻게 봐야 돼요? 공식 문서를 봐야 됩니다. 넥스트제이에스 여기 들어가서 docs 들어가서 이게 계속 바뀌어요. 어디를 봐야 되냐? 검색을 해볼까요? Path 파라미터 path params. 원래는 이랬는데 음 이거를 이렇게 하라네요? 뭐 하라면 해야죠 뭐. 저는 이런 거 볼 때 원리를 궁금해하지 않습니다. 그냥 넥스트제이에스가 이거를 이렇게 받으래요. 그러니까 일단은 그래서 이렇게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받을, 받을 건데 이게 뭐, 무슨 뜻이냐면은 잘 보세요. 자, 요게 요 좌측이 이게 변수라는 거 아시겠나요? 그러니까 원래는 어떻게 받아야 돼요? 이거 기억나시죠? 원래는 props잖아요. props의 그 params인데 요게 뭔지 아시죠? 이게 구조분해 할당이에요. props 안에 있는 params가 뭐 들어오는 거예요. 들어오는데 요 params의 타입을 우리가 정의 안 해줬잖아요. 그럼 여기다 쓰는 겁니다. 이렇게.
이해되시죠? 그래서 params는 무슨 타입이다? 다시 한번, 요게 뭐예요? 요게 진짜 변수고 이게 객체 타입입니다. 이게 뭐냐면은 어 요게 뭐냐면은 좌측은 객체다라는 뜻이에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은 좌측에 있는 객체 안에 있는 params의 타입은 이거다라는 거예요. 이거는 어 이렇게 생겼다. 근데 이거를 넘버로 바꿀게요. 넘버로 바꿔서 그 다음에 이거 사용하는 방법은 React 십구에 나온 use라는 키워드를 쓰는 건데 어, 이거는 그냥 만능이에요. 만능. 그냥 쓰시면 됩니다. 잘 되는지 볼까요? 네, 그 다음 요거는 컨트롤 점 눌러서 이렇게. 자, 한번 해볼까요? 이 번, 삼 번, 사 번은 없으니까 이렇게 나오죠. 일단 여기까지.